그동안 펼쳐온
마이크는 네. 여기서 하시면.
압도적인 표 차이로 당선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민들의 높은 기대와 희망 속에 펼쳐졌던 그 정책들이 지속적으로 펼쳐져야 됩니다. 그래서 이재명 지사에 대한 대법원 파기환송이 꼭 이루어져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 <clears throat> 이번 문제는 정치인 이재명을 지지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정치권의 잘못된 풍토를 바로잡는다는 면에서도 꼭 이 점이 대법원에서 시정이 돼야 된다고 믿습니다. 다시 말해서 선거 때 했던 발언을 하나하나 시비해가지고 선거 결과에 승복하지 않고 경찰, 검찰에 가고 다시 그것을 법원에서 심판하게 돼서 정치인의 이 정치 생명을 사법부가 좌우하게 되는 이런 어리석은, 정치권 입장에서 봤을 때 어리석은 자해 정치를 이제는 그만해야 합니다. 또 사법부도 지난번 대법원에서 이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재벌의 영향력을 두려워해서 제대로 판결을 내리지 못할 것을 염려했지만 바른 판결을 내놔서 법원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데, 이번 대법원에서도 이번에 이 이재명 지사의 사건도 현명하게 판단을 해서 <clears throat> 앞으로는 좀 정치 풍토 자체가 달라지는데 도움을 주기 바랍니다.